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로 오십육 절입니다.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아멘. 최후의 만찬 자리에 함께 있었던 유다는 감람산으로 가던 예수님의 무리들에서 빠져 있었습니다. 그가 간 곳은 대제사장의 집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대제사장의 집에서는 많은 무리들이 모여 있었고 유다의 밀고만을 기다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앞에 두고 사생결단의 기도를 하고 있던 그 시간, 유다는 그들 무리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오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유다의 도움이 필요했던 이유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늘 가던 곳을 유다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실 바로 그때 유다가 큰 무리를 이끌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그들은 칼과 몽치로 무장을 한 상태였죠. 유다와 그들은 미리 군호를 짜놓았습니다. 유다가 입을 맞추는 그 사람이 바로 그들이 잡아야 할 예수라고요. 유다는 그렇게 무장한 무리들을 끌고 오면서도 예수님이 설마 눈치를 채지 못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일까요? 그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인사를 합니다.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그러고는 죽음의 입맞춤을 하죠. 참 아이러니하죠. 가장 친밀한 표현인 입맞춤이 가장 최악의 배신의 표시가 된다는 것이 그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것은 하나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늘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이죠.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라면 저의 입술에 닿는 그 유다의 입술이 가증스러워 구역질이 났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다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것으로 보이죠. 유다를 친구여 라고 다정하게 부르신 것을 보면요. 그리고 예수님은 마치 유다에게 지시하시듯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기가 무섭게 무리들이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먼저 있고 그리고 그들의 행동이 나온 것으로 보아 마태는 이 일이 그들의 의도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지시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예수님을 붙잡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허락 없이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힘이나 세력에 의해 된 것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참새 한 마리도 주님의 허락이 아니시면 떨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들은 주님의 지시에 따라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허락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었던 것이지만 제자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제자들은 겉으로 드러난 현상만 보았기 때문에 그저 힘의 논리로 대항하려고 했죠. 그들은 마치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한 그들의 맹세를 지키려는 것 같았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베드로로 알려져 있는 한 제자가 손을 펴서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죠. 만일 예수님이 그를 말리지 않으셨더라면 이 일은 큰 전쟁과 같은 상황으로 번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니었죠. 주님은 아버지의 뜻에 이미 순종하시기로 모든 준비를 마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즉시 그 제자를 제지하셨죠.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할 것이라는 말씀은 바로 이 하나님의 뜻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는 자는 그도 피를 흘릴 것이니 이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니었죠. 그리고 이러한 행동은 예수님이 그동안 말씀해 오셨던 것과도 전혀 다른 대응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제자들도 물론 이 말씀을 들었을 테지만 그들은 이 급박한 상황에서 그 말씀을 떠올리는 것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저 듣기 좋은 은혜로운 말씀일 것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시죠. 필연적으로 그가 말씀하신 것 그대로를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귀로 듣는 것과 마음으로 믿고 손과 발로 행동하는 데까지 나아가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훈련과 연단이 필요한 것인지를 느낍니다. 나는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요?
예수님은 더 나아가 이 예수님의 선택의 의미에 대해 좀 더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런 의미에서 제자들의 행동이 얼마나 무모한 것인지도 밝히시죠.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여기서 군단은 로마의 레기온이라는 군대 조직을 말하는 것으로 약 사천 명에서 육천 명의 군인들로 구성된 조직을 말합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의 군대이죠. 거기에다가 열두 군단이라고 하니 열둘이라는 숫자가 완전 수인 것을 감안할 때 이것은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군대의 숫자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군대를 움직이실 수 있는 분입니다. 고작 베드로의 서투른 칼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막강한 군대의 힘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힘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모두 잘 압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은 주님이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 대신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에 예언된 대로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대로 주님은 그들의 손에 자신을 맡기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그렇게 평화로워 보이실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받아들이시며 묵묵히 하나님의 뜻 한가운데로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이는 마치 태풍이 몰아닥친 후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온한 하늘과 땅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평화는 어디서 왔을까요? 바로 땀이 피로 변할 정도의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서 아버지께 부르짖어 기도한 결과가 아닐까요? 이것은 치열한 기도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평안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모습은 기도가 얼마나 큰 힘과 능력이 있는지를 보여주죠. 빌립보서의 말씀과 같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 후에 찾아오는 이 평강함, 바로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었던 이 평강이 오늘 저의 마음에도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믿었던 제자들의 배신과 압도하는 위협들, 그리고 돌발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 마음에 있는 평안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처럼 기도하게 하옵소서. 주님처럼 평안하게 하옵소서. 주님처럼 용서하게 하옵소서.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 있는 그 마음의 평안까지 다다를 수는 없겠지만 기도를 통해 배우게 하시고 맛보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이 평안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